음, 저희 그 사전 질문 중에서 그 이름이, 닉네임이 고교 개발자 강민성님이 여쭤본 게 있는데, 어, 이것도 역시 가장 많은 분들이 구-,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라인 앱이 여태까지 어떤 아키텍처 패턴을 적용해왔고 그 중에서 생긴 문제점이라든지 어떤 뭐 이슈라든지, 왜냐면은 이제 라인 앱이 굉장히 많은 개발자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협업하고 있기 때문에 아키텍처 패턴을 뭐 하나를 쓰긴 좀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어떤 패턴을 쓰고 계세요? 엠브이브이엠 뭐 이런.
뭐 대화방 쪽 같은 경우는 초창기에 뭐 엠브이씨라고 해야 되나? Model View Controller? 그걸로 이제 쓰고 있었는데 그걸 계속 유지를 하다 보니까 코드가 되게 복잡해지고 좀 유지 보수가 힘들어지는 좀 그런 점이 있어서 최근에 그 아까 보셨던 refactoring 분석 그 이제 타이밍에 refactoring을 하면서 view model 같은 거를 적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엠브이브이엠 패턴으로 변경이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서비스마다 다 이렇게 개발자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맞춰서 개발자분들 판단하에 도입을 하고 있어요. 네.
모든 부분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꺼번에 이행된 어, 하나의 패턴을 쓰는 건 아니고, 네, 다양한 패턴을 쓰고 있고, 성민님은 혹시
네네. 네네네.
근데 서비스가 그 크게 나눠져 있고 다양하기 때문에 라인의 모든 앱, 네, 라인 앱 내 모든 코드들은 동일한 아키텍처가 되기가 굉장히 힘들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각 서비스 내에서 뭐 엠브이브이엠 쓰는 데도 있었고 엠브이씨, 뭐 Viper 이것저것 많이 도입해서 사용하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그 서비스 특성이 제일 맞는 형태로 계속 바뀌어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렇게 다양한 아키텍처 패턴을 사용하는데 같이, 어, 돌아가려 그러면 뭔가 모듈화라든지 이런, 어, 구조가 잘 잡혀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양한 패턴을 같이 각각 쓸 수 있는 걸까요?
음. 네, 네, 네. 그래 원래 통 하나의 코드로 베이스로 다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각 서비스 모듈로 다 나눠져 있고 그것들이 코드를 따로 떨어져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게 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 댓글 잠깐 보고 갈까요? 댓글에 어, 좀 쉬운 질문 하나 넘어갈까요? 라인에서도 Flutter, React Native 같은 크로스 플랫폼에 대한 수요가 있나요?
있었고 일부 적용했었다가 제거를 하고 그 결국엔 유아이 유엑스 퍼포먼스가 떨어지게 됐다라는 것을 나중에 계속 겪게 되니까 오히려 이 부분이 최초 개발하기, 개발에는 빠를 수 있겠지만 이후 유지보수에는 굉장히 허들이 또 되기 때문에 다시 걷어낸 적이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 답은 솔직히 플러, 그 라인 규모에서 Flutter React Native 같은 것은 적용하기 당연히 힘들 것이다 라는, 어, 답은 예상하고는 있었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어, 또 다른 댓글 하나 보면 최적화 관련해서 feature별로 어떻게 모듈화 시켰는가 궁금하시다고 하고요. 각 모듈끼리의 dependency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
최초에는 dependency map 같은 걸 하나 그려놨었고요. 그리고 dependency map을 그린 다음에 그 모듈의 성격을 나눴어요. 그 서비스별 성격, 그리고 그 아래 공통 모듈, 그리고 코어 모듈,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모듈 서- 레이어를 나눴고, 모듈끼리 dependency들이 서로 참조할 수 있는 모듈, 참조할 수 없는 모듈, 그런 것들을 성격을 나눠서 정리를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질문이었나요?
음,
Swift 유아이를 언제 적용하실 예정 또는 계획이신가요?
네. 음, 예, 네, 네.
라는 질문이 있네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일부 뭐 예를 들어 워치라든지 이런 쪽은 이제 도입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 그 최소 지원 버전이 좀 이제 높고 하니까 그 그거에 대해서 좀 어려움이 있고요. 그러니까 또 그리고 유아이 코드 자체가 Swift 유아이가 나올 당시에 최초에는 좀 안정성이 좀 약간 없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도입을 좀 미루고 있고요. 기존에 여러 가지 레거시 코드가 되게 많아서 좀 도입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네, 라인 정도가 되면 약간 그런 게 확실히 가이드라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우리의 최소, 최소 지원 버전이 사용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최소 지원 버전이 어느 정도다라는 것을 이제 정책적으로 이제 결정을 하시고 그게 어느 정도 올라가야 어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나올 거기 때문에 Swift 유아이는 아직까지는 네, 뭐 워치는 완전 다른 얘기니까요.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다른 얘기긴 하지만 어, 앱에서는 지금 하고 있- 어, 네, 이렇게 저희 기술 질문, 저희 사전 질문이랑, 음, 라이브 질문, 그리고 제가 준비한 거 여쭤봤고요.
네,
그, 이 위에도, 이 위에도 한번 여쭤봤었어요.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져주시는 부분이 이제 커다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자릿수의 개발자분들이 협업하고 계시다 보니까 개발 문화라든지 프로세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어, 많이 궁금하실 것 같고, 저는 이 부분이 또 라인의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일단은 가장 iOS 개발자의 가장 큰 음, 행사는 WWDC일 것 같고요. 일 년에 한 번 있는 Apple이 하고 있는, 어, 그런 거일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또 제가 말씀드리자면 아, 더블유더블유디씨에 꾸준히 개발자를 보내고 있죠.
네, 네,
라인이.
네, 맞아요.
네, 어떻게 보내 갈 수 있나요?
네.
라인 개발자가 WWDC 미국에 가고 싶다.
뭐 일단 뭐 희망자를 모집을 해서 네, 뭔가 로테이션으로 간다던가 뭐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예,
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요즘은 없죠. 네. 혹시 두 분 중에 다녀오신 분 계신가요?
네, 저도 갔다 네, 다 갔다 왔어요.
다 다녀.
두 분 다, 다 그 라인 회사 돈으로 갔다 오셨다라고 저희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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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략 언제쯤?
저는 두 번 정도 간 것 같은데 정확한 연도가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네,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어, 회사 돈으로 다녀오셨다라고 일단은, 음, 저 답변을 일단은 들었고요.
WWDC 발표 그러니까 갔다 오면 뭐 그런 스터디 같은 걸 보통 많이 하시잖아요.
네.
뭐 라인에는 이제 iOS 개발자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런 공유 같은 것들도 하시나요?
주로 이제 그 팀, 팀 단위에서 이제 많이 하고 있고요.
네.
예, 그 뭔가 WWDC 갔을, 갔을 때 뭔가 들었던 내용들을 뭐 본인이 발표 자료를 정리해서 네, 팀 내부에 보통 공유를 예, 하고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백 퍼센트 지원.
네?
네?
숙소, 숙소, 비행기, 그 행사비 다 지원해 줍니다.
아, 네네. 네, 맞아요.
네, WWDC 이용은 숙, 네, 뭐,
식비도.
이게 굳이 더블유더블유디씨에 한정된 얘기는 아니고 뭔가 그 해외 컨퍼런스가 있으면 예, 지원을 해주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행사든, 예.
그래서 네.
네, 라인에 이제 아, 말씀하신 것처럼 더블유더블유디씨뿐만 아니라 뭐 구글 아이오도 그렇고요. 어, 업무에 관련된 출장이나 컨퍼런스 참여 또는 발표 이런 게 있으면 당연히 어, 뭐 호텔, 뭐 비행기, 수-, 어, 체류비, 어, 법카 이런 것들은 다 저희가 회사 비용으로 다녀오실 수 있기 때문에 채용 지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그리고 물론 이제 더블유더블유디씨는 추첨이 당첨이 되어야 되는 것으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그 사전 질문 중에 스윗피티 삼육오님이 물어보셨는데, 어, 아까 잠깐 코드 리뷰를 말씀드렸어요. 혹시 코드 리뷰 그 머지되기 위해서는 코드 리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신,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코드 리뷰가 뭐 라인에서는 혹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다, 뭐
네. 음, 일단 필수적으로 거쳐야 되는 과정이고 그게 없으면은 이제 그 코드가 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최소 한 명 이상은 검증을 받아야 되고 네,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코드 리뷰 네.
이런 건 없나요? 뭐 빨리, 뭐 빨리 지금 그 hotfix라든지 뭐, 뭐 데드라인이 가까웠다든지 그러면은, 아, 병국님 오케이 해주세요.
네, 네, 네.
빨리 그냥 자, 자 열심히 짰어요.
아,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래도 계속 확- 확인을 해야죠. 네,
네. <laughs> 병국님도 개발하셔야 되는데 코드 리뷰도 빨리 해달라 그런다.
버전
네.
그러면 어떻게?
글쎄요.
그 개발, 개발이 완료되기, 완료되는 그 due date scheduling이 다 저희가 이 주 개발이니까 이 주씩 이렇게 쭉쭉쭉 사이클이 돌고 있는데 그 사이클 당일에 리뷰를 해주세요라고 요청은 절대 하지 않아요.
<laughs> 뭐가 우선이? 음,
왜냐하면 결국은 리뷰하는데도 결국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최소한 사이클 전에 코드 리뷰를 올리고 그리고 그 리뷰를 할 때 그 리뷰를 할 대상 누가 리뷰를 해줄 것인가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코드가 굉장히 방대해서. 그래서 최, 최근에는 코드 오너라는 걸 도입을 해서 이 코드에 그 오너가 누구니 피알을 올리면 자동으로 오너가 등록이 되어서 이 사람에게 리뷰를 받아주세요. 바로 noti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네.
어, 그리고 네, 이것도 약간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요. 라인 개발 재미있나요? 라는 닉네임이 <laughs> 분이 사전 질문을 해주셨는데, 라인 개발을 수많은 개발자가 함께 하실 것 같은데 코드 리뷰는 아까 말씀해 주셨고, 어, code convention, commit rule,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코드 컨벤션? 이런 것들은 혹시 어떻게 저희 내부적으로 관리하는 게 있을까요? 아니면은 어떻게 관리하세요?
네. lint, lint랑 Swift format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코드 컨벤션을 관리하고 있고, 만약에 누군가가 그 컨벤션을 지키지 않, 않고 코드를 그 머지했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 코드는 <laughs> 컨벤션에 맞게 자동으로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코드에 대한 룩은 항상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그럼 변수명 짓기 룰 이런 것도 있나요?
변수명 짓기로는 따로 없는데 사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개발하고 있으니까 이 변수는 나만이 알고 있는 이름 이런 식으로는 절대 짓지 않고 누가 봐도 알 수 있도록 좀 쉽게 지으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음.
네. 어, 일단은 해외에 그 라인은 누가 뭐래도 일단 해외 오피스가 많이 있잖아요, 라인은.
네.
그래서 협업을 특히 일본이랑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해외 오피스에도 라인 iOS 개발자가 일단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협업이 보통 해외 오피스랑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지금 국내에 같이 협업하고 있는 개발자랑 똑같이 대화하고 코드 리뷰 받고 이야기하고 있어서 특히 해외라고 다르게 뭔가 다르다? 그런 건 없을 것 같아요. 단지 언어의 자,
네.
언어
장벽이
이제
장벽이.
있어서 예, 통역, 예,
그런 점들은 이제 번역봇, 예, 그런 그런 걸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이제 네, 일본어 같은 경우는 되게 번역이 잘 되잖아요.
통역사분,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업무 협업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 없는 수준으로 그렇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일본 외에 다른 국가들은 좀 아무래도 영어를 사용을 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개발 문화 질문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iOS 개발을 그 오랫동안 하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대략 혹시 iOS 개발을 몇 년이나 하셨어요?
저는 이 회사에서 칠 년이고 그 전 회사에서는 이 년 정도? 한 네, 네, 구 년 뭐 그 정도?
한 십 년. 구, 구 년이면 이제 반올림해서 십 년.
네, 구 년 십 년 뭐 이렇게 네. 네네.
성민님은 대략 혹시 얼마나 하셨어요?
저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이폰 한국에 오기 전부터 했었으니
아, 아이폰이 어떻게, 대략 스마트폰 세 개, 어,
음, 음,
쓰리 때, 예, 예.
아, 쓰리!
음,
쓰리면은 iOS 쓰리 말씀하신 거예요?
아이폰 쓰리, 네, 네,
쓰리지에스가 제일 먼저 나온 거니까, 그죠?
음, 음,
아, 네.
쓰리, 예.
네.
음.
라인에서 iOS 개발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뭔가요?
좋은 점? 아무래도 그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으면 예, 그런 기회가 좀 많이 있다. 그러니까 개발자가 뭔가 이런 기능은 좀 구현해보고 싶다 이런 거는 본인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성민님은?
동료 개발자들이 다 잘 하셔요.
음,
그래서 되게 잘 하셔서 그 pull request에 올라와 있는 코드 볼 때마다 가끔은 아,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구나 놀랄 때도 있고, 네, 배울 만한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제 iOS 개발자분들의 그 애로사항 이런 것들을 보, 보면 한 회사에 뭐 iOS 개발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서로 협업이라든지 뭐 보고 배운, 배울 만한 그런 기회가 많이 없었다는 뭐 애로사항을 보통 많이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음,
다른 데에서 보면. 근데 이제 라인에는 iOS 개발자가 많기 때문에 <laughs> 네, 말씀하신 성, 성민님이 말씀하신 장점이 라인의 장점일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아까 이 질문이 나왔었는데 제가 어, 성민님이나 뭐 병국님한테 여쭤보진 못했어요. 왜냐면 여기 뒤에 있기 때문에 라인 iOS 개발자 뭐 이야기를 말씀하셨는데, 어, 라인에서는 iOS 앱 개발할 때 어떤 거를 좀 이제 중점적으로 본다, 어, 이런 게 있을까요?
결국엔 유지보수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그 코드를 잠깐 쓰고 버릴 게 아니라 그 오 년, 육 년 저희 가끔 보면 코드 작성일이 이천십삼 년인데 오, 이런 코드가 아직까지 돌아가고 있구나, 이걸 가끔 어, 유물을 찾은 것처럼 노-, 보고 놀랄 때가 있었는데, 그런 코드를 볼 때마다 차이점은 어떤 코드는 되게 알아보기 힘들고요. 어떤 코드는 되게 알아보기가 쉬워요. 전 좀 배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코드를 짜는 데 있어서 최신 기술을 도입하고 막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것은 좋지만 같이 협업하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코드를 짜는 것, 전 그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고.
음,
병국님은 혹시 뭐 예를 들면 아까 질문 중에 하나를 굳이 이제 그러니까 딱 그, 그대로 읽자면, 읽자면 이제 라인 iOS 개발자분들을 모실 때 어떤 분들이 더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다. 어, 지원, 라인에서 원하는 iOS 개발자 인재상?
음,
아, 인재상이라 그러니까 좀 딱딱해 보이긴 하지만 <laughs> 어떤 iOS 개발자분들이 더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네네. 음, 일단 그 주어진 일보다는 본인이 뭔가 이렇게 하면서 불편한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라인 이렇게 개발을 하다 보면은 이런 부분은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뭔가 성능 개선을 할 수 있겠다라는 부분이 보이면 그거를 좀 자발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좀 자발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개발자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일단은 그러, 제가 여태까지 올라온 질문 많이, 어, 보셔, 질문 드렸고요. 어, 저희 이제 마무리하는 이제 질문으로 언제나 드리는 질문인데, 보통 그 유튜브를 보는 입장이셨을 텐데 이렇게 유튜브를 또 이제 찍는 거랑 또 라이브는 또 어떻게 보면 난이도가 더 높을 것 같은데 저희가 힘든 요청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라이브에서 이렇게 <laughs> 제가 면접, 면접 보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여쭤봤어요.
네. 음, 네.
혹시 어떻게, 어, 하셨, 어떻게, 어떤 경험이셨나요? 라인 라이브 해보시니까.
뭐 일단 요청을 그 해주셨을 때 되게 걱정도 많이 되고 할 수 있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와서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네, 많이 좀 그리고 뭐 준비하면서 이런 걸 사전 뭐 이런 질문들을 생각해 보면서 좀 제가 이제 일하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성민님 혹시 어떠셨어요? 라인, 어, 소감, 라이, 유튜브 라이브라는 거를 처음 해봤다.
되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안 나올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laughs> 네.
<laughs> 아, 제, 제가 이제 섭외 요청을 드렸을 때 솔직히 이제 쉽지가 않아서, 왜냐면은 아, 개발자분들 중에서 왠지 iOS 개발자분들이 더 뭐라 그럴까 이렇게 이런 활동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 계신 것 같아서 네, 좀 걱정하고는 있었는데 많이 흔쾌히 예, yes를 바로 해주셔가지고.
네. 그러다가 나와서 진- 말씀하신 대로 얘기를 하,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다닌 회사 대비했을 때는 꽤 많은 장점이 있구나. 그 아이폰 개발 기반으로 봤을 때 그런 생각을 새삼 느끼게 되네요.
아, 네.
네.
<laughs> 새삼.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두 분 모셔서 그 좀 힘들게 이것저것, 어, 주저리주저 여쭤봤음에도 바로 열심히 잘 대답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두 분 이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